안녕하세요, 낫군입니다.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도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지만 그래도 앞으로 어떤 식으로 투자를 이어갈지 그 가닥은 잡힌 상태입니다. 그럼 바로 주식 현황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약 구십만 원을 투자해서 삼월 육일 십구 시 이십삼 분 기준으로 삼만 육천사백십육 엔의 이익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은 일본의 국내 주식보다는 미국의 우량 배당주에 좀 더 집중했습니다. 미국 주식도 일본 주식 할 때처럼 주식 차익의 실현보다는 배당금에 좀 더 집중할 생각입니다. 진짜 재미없는 것만 사고 있어요. 오늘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 계좌에 들어가 봤는데 뭐 마이너스가 안 나서 다행이네요. 다음은 보유 상품의 비율입니다. 뭐 국내 주식이 일본 주식이죠. 삼십사 점 육오 퍼센트, 미국 주식이 오십사 점 오공 퍼센트, 그리고 투자신탁 츠미타테 니사가 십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투자신탁도 사실상 대부분이 미국 주식이라서 미국 주식의 비율이 다소 너무 커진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기업의 투자인지를 밝히지 않은 이유가 뭔가 종목을 추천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그랬습니다. 그냥 어떤 식으로 주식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는지 그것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지금은 다소 미국 주식의 비율이 높아졌는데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는 일본 주식만 구입해서 비율을 한 오 대 오로 맞춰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삼월 후반에 제가 노리고 있는 일본의 배당 그리고 주주우대 주식의 권리 확정일이 몰려 있어서 그때 주가가 떨어지면 주워 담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한번 사면 주가가 떨어지든 말든 그냥 가지고 있으려고요. 그런데 중기 단기 투자도 해볼 생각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라쿠텐 증권의 최대 단점이 그 일본 주식을 백 주 단위로밖에 거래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중단기 투자용으로 에스비아이 증권이라는 계좌를 이미 신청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라쿠텐 증권 계좌는 한 번 사면 방치하는 장기 투자용 계좌, 에스비아이 증권은 중단기용으로 운용할 생각입니다. 그런데 중단기 투자를 해보려는 이유는 물론 돈도 돈인데 기업 분석이나 재무지표 읽는 방법을 좀 공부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목표가 없으면 시작하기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이 책을 하나 사왔습니다. 이건 보키라는 자격증인데요. 일본의 상업계 고등학생 친구들이 졸업 전에 흔히 따는 자격증입니다. 그만큼 그렇게 어려운 자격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키는 쉽게 말해서 회사의 가계부를 적는 방법을 배우는 건데, 어, 저도 점포를 운영하다 보면 보토초나 피엘 같은 거 읽을 일이 많아가지고 보키를 다루긴 다루거든요. 그런데 제가 정식으로 이걸 공부해 본 적은 없어서 이번 기회에 본업을 위해서도 그렇고 주식 투자를 위해서도 그렇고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삼 급을 공부하고 있는데 삼 급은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 수준의 내용이 많고 이 급 정도는 가야 재무지표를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단기 투자는 뭐 뉴스라든지 소문에 의지하기보다는 제가 직접 재무지표 읽는 방법을 배워서 기업 분석을 하고 그걸 토대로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천천히 공부해서 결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감사합니다.